안녕하세요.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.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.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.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RGB 채널과 Contrast의 관계입니다. 개인적으로 Contrast 기능을 가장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Contrast는 밝기의 대비를 조정하는 데 많이 사용되었지만 꼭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. 다양한 채널에서 사용해보면 화면에 어떤 느낌을 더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빈치 리졸브의 기능 몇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먼저 RGB 각 채널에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노드의 종류 중에서 Splitter Combiner Node가 있는데요. 단축키는 Alt Y입니다. 이 노드를 더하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노드 구조가 생깁니다. 이 노드는 각 채널을 분리했다가 다시 합쳐주는 노드입니다. 기본적으로 설정된 색공간이 알지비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노드는 위에서부터 각각 RGB 채널이 됩니다. 노드의 썸네일 상으로도 각 채널에 해당하는 부분이 밝은 것들이 보이는데요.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 뷰어창 좌측 상단에 있는 요술봉 모양의 하이라이트 기능을 켜주면 내가 선택한 노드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단축키는 Shift H인데요. 사용할 일이 많은 단축키니까 외워두시는 것들을 추천합니다.
지금까지는 꽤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이 기능은 Qualifier나 Power Window 같이 선택 도구를 사용한 뒤에 내가 선택한 부분을 보고 싶을 때 주로 사용하는 기능입니다. 하지만 선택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앞선 노드부터 현재 노드까지 색 보정을 한 부분만 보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 첫 번째 노드에서 hue를 틀어버리고 두 번째 노드에서 채도를 영으로 만들어 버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노드에서는 offset으로 화면 전체를 붉은색으로 돌려놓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제가 두 번째 노드, 채도를 영으로 만든 노드를 클릭해도 화면은 여전히 최종 상태에 해당하는 부분만 보이는데요. 여기서 하이라이트를 누르면 버튼에 불이 들어오면서 두 번째 노드까지의 화면이 보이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노드를 클릭하면 hue 값이 틀어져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죠. 이 기능을 이용해서 Splitter Combiner Node에 각 노드를 선택하고 하이라이트 기능을 켜면 위에서부터 RGB 채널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것만 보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촬영본을 보겠습니다. 이 화면에는 알지비에 해당하는 색들이 있는데요. 하이라이트 기능을 켜고 보면 각 채널에 밝기들이 나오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레드 채널에서는 확실히 꽃의 밝기가 도드라지고요. 그린 채널로 넘어가면 상대적으로 채도가 높지 않아서 아주 밝진 않으나 레드 채널에 비해서 그린 채널이 밝아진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블루 채널에서는 많이 밝아진 하늘을 보실 수가 있죠. 여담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밝기, 즉 형태에 관여하는 정보는 그린에 가장 많고 블루에 가장 적다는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실제 화면을 보면 그린 채널에 비해서 블루 채널의 노이즈가 많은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RGB 채널이 나눠진 상태이기 때문에 각 채널에서 컬러 휠에 있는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Lift, Gamma, Gain, Offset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 노드들 사이에서는 밝기 유지 기능이 동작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
밝기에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green 채널을 움직여보면 밝기가 변한 것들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영상의 연속성을 잡는 과정보다는 원하는 색감을 입히고자 할 때 사용하기 쉽습니다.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 중에 특히 Contrast를 사용해서 재미있는 화면을 만들 수 있는데요. 먼저 blue 채널을 놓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Blue 채널의 대비를 낮추면 퍼레이드에서 쉽게 볼 수 있듯이 어두운 부분의 blue는 올라가고 밝은 부분의 blue는 감소하게 됩니다. 이 말을 다시 말해보면 어두운 부분에는 blue가 많이 더해지고 밝은 부분엔 상대적으로 yellow가 더해진다는 말과 같죠. 실제로 화면의 전후를 비교해보시면 어두운 부분에 blue가 들어가고 밝은 부분에 yellow가 낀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각 RGB 채널에서 Contrast 기능을 조절한다는 것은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색을 동시에 반대로 움직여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특히 이렇게 어두운 부분의 blue가 강하게 나타나고 밝은 부분의 yellow가 강하게 나타나는 것은 cross process look과 유사한 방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Red 채널을 움직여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Contrast를 높여 볼 건데요. 밝은 부분에는 red가 올라가다 보니까 red가 강해지고 어두운 부분은 red가 내려가다 보니까 cyan이 강해지겠죠. 각 채널마다 대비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는 여섯 가지의 가지수가 있고 거기에 pivot 값을 이용해서 미세 조정까지 한다면 이 방식만으로도 수많은 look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론 look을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RGB 채널만 건드린 것으로 끝나진 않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offset과 감마 등을 이용해서 각 채널의 계조를 재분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 뒤에 다른 노드를 만들어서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더 다듬어 줄 수도 있겠죠. 그럼에도 원하고자 하는 느낌을 만들 때 큰 줄기를 잡기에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각 채널의 움직임은 퍼레이드와 vector scope 등에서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의 편의성에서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Excellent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